이 남자는 야생에서 사냥을 하고 있다. 그는 근처에서 거대한 뿔 한 쌍을 발견한다. 그의 경험에 따르면 이 동물은 최소 700kg은 나가 보였다. 그는 사냥용 총을 꺼내 조준하기 시작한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방아쇠를 당긴다. 총성이 울리고 거대한 무스 한 마리가 눈 위에 쓰러진다. 이것은 완전히 성장한 성체 무스다. 그 옆에 서 있는 마티는 매우 작아 보인다. 그는 작은 칼을 꺼내 고기를 자르기 시작한다. 그리고 커다란 무스의 허벅지를 어깨에 맨다. 이 정도 식량이면 앞으로 몇 달간의 식사는 확실히 해결된다. 이것은 강인한 남자들의 이야기다. 북극 산악지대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은 사냥에 의존해 생존한다. 이곳에는 물과 전기가 없다. 모든 생존 도구를 스스로 마련해야 한다. 그들은 혹독한 추위와 날씨뿐만 아니라 항상 경계를 늦출 수 없다. 포식동물들의 공격에도 대비해야 한다. 만약 당신이라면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 마티가 사는 산악지역에는 최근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최근 들어 그는 혼자 북극권으로 들어가 사냥하며 생존해야 한다. 이 지역은 원시적인 생태계를 유지하고 있다. 안전을 위해 그는 창고에서 스키를 꺼내 비행기 바퀴를 스키로 교체한다. 그는 또한 비행기 위에 얼음과 눈을 제거한다. 비행 중 조종 불능을 방지하기 위해서다. 출발 전 그는 아내에게 당부한 뒤 짐을 싣는다. 그는 손으로 엔진을 시동하고 조종석에 올라 이륙을 준비한다. 비행기는 천천히 활로주를 달려 하늘로 날아오른다. 주변의 산들은 온통 눈으로 덮여 있다. 위에서 내려다본 풍경은 장엄하다. 3시간의 장거리 비행 끝에 그는 북극권의 목적지에 도착한다. 착륙 지점은 숲속의 공터다. 착륙 과정은 매우 위험하다. 스키에는 브레이크가 없기 때문이다. 오직 마찰력으로 감속해야 한다. 이번 착륙은 무사히 성공한다. 그는 다음 사용을 위해 비행기를 덮어 보호한다. 숲을 근처에는 많은 포식자의 발자국이 보인다. 크기를 보며 스란씨의 것일 가능성이 크다. 이 지역에는 흑뱀과 늑대무리가 많다. 작은 실수 하나로도 그들의 먹이가 될 수 있다. 마티는 조심스럽게 자신의 오두막으로 들어간다. 곰 방지용 차단막은 여전히 온전하다. 문에 흑뱀이 남긴 긁힌 자국만 있다. 그는 문을 열고 안을 확인한다. 내부는 떠날 때와 동일하다. 그는 딸이 그린 그림을 벽에 걸어둔다. 그리고 장작을 구하러 나설 준비를 한다. 이 숲에는 마른 나무가 많다. 마티는 전기톱으로 나무를 자른다. 극심한 추위 속에서는 나무 내부가 얼어 쉽게 부러진다. 잠시 후 그는 적당한 통나무를 확보한다. 다음으로 그는 썰매에 싣고 집으로 운반한다. 숲을 지나던 중에 그는 갈비뼈 더미를 발견한다. 생각할 필요도 없이 무스의 사체임을 알 수 있다. 늑대무리가 이 불쌍한 동물을 찢어놓았다. 그는 더욱 경계하게 된다.
마틴은 썰매를 타고 여정을 계속한다. 오늘 그는 반드시 무스를 사냥할 생각이다. 자신의 식량으로 삼기 위해서다. 눈 위에는 신선한 순록 발자국이 많다. 이 광경을 본 마틴은 외투를 벗고 무기를 꺼내 추적을 시작한다. 숲속 오철길을 몇 시간이나 지나 마침내 그는 뿔 한 쌍을 발견한다. 멀지 않은 앞에서 비록 순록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지만 그는 확신했다. 최소 수백 킬로그램은 나갈 것이라고. 그는 사냥총을 꺼내 조준한 뒤 발사한다. 피의 흔적을 따라가자 거대한 동물이 눈 위에 쓰러져 있다. 그것은 완전히 성장한 순록이다. 그 옆에서 마틴은 매우 작아 보인다. 그의 썰매가 2km나 떨어져 있다. 혼자서는 옮길 수 없다. 해가 지기 시작해 그는 순록을 남겨둔다. 배낭에서 칼을 꺼내 허벅지부터 고기를 나눈다. 일을 마친 뒤 복잡한 심정으로 집으로 돌아간다. 다음 날 아침 마틴은 극도의 경계 속에 현장에 돌아온다. 주변은 평온하다. 야생동물의 흔적은 없다. 그는 순록의 허벅지를 어깨에 맨다. 무게는 약 50kg에 달한다. 어깨가 금세 저려온다. 허벅지를 썰매에 실은 뒤 다른 부위를 가져오기 위해 돌아간다. 이 사냥감 덕분에 앞으로 몇 달간의 식량은 해결된다. 마틴은 기뻐한다. 심장과 신장도 버릴 수 없다. 훌륭한 안주가 된다. 모든 것을 싣고 그는 집으로 돌아온다. 캠프에 도착해 고기를 나무 선반에 걸어 보관하며 말린다. 밤이 되자 마틴은 홀로 광야에서 큰 만찬을 준비한다. 북극에서는 간볶음이 귀한 별미다. 마틴은 다진 양파를 팬에 넣어 볶는다. 간에 밀가루를 입힌 뒤 용기에 넣어 흔들어 팬에 굽는다. 그의 경험상 이렇게 해야 부드럽고 향이 살아난다. 간이 익자 마틴은 한 입 맛본다. 잊을 수 없는 깊은 맛이다. 오늘 밤 그는 드디어 배부른 식사를 한다. 다음 날 아침 눈은 더 거세지고 바람은 차갑다.
마틴은 몸을 단단히 껴입고 스노모빌을 몰고 밖으로 나간다. 근처 강에서 식수를 얻기 위해서다. 호수에 도착할 즈음 날씨는 점점 개기 시작한다. 그는 차량에서 플라스틱 통을 내려 얼음을 막대기로 깨기 시작한다. 얼음은 그리 두껍지 않아 두드리자 속이 빈 소리가 난다. 수십 번 두드린 끝에 얼음에 구멍을 낸다. 플라스틱 통으로 물을 퍼담아 집으로 돌아간다. 그의 스노모빌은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았다. 운전 중 그는 분명한 이상을 느낀다. 즉시 차량을 창고로 끌고 간다. 도구를 꺼내 수리를 시작한다. 먼저 서스펜션 시스템을 분해하고 새 트랙으로 교체한 뒤 시동을 건다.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작동한다. 다음으로 그는 준비를 마치고 사냥구역으로 가서 덫을 점검한다. 첫 번째 덫은 작동했지만 아무 먹이도 잡히지 않았다. 주변 눈에는 동물 발자국이 가득하다. 마틴은 먹이가 반드시 다시 돌아올 거라 믿는다.
그는 덫을 다시 설치하고 다음 장비를 점검한다. 눈 위에는 늑대 발자국이 많다. 미끄럽고도 매우 위험한 동물이다. 만약 그들의 표적이 된다면 결과는 예측하기 어렵다. 그는 스노모빌에 시동을 걸어 집에 돌아가 사냥총을 가져가려 한다. 하지만 갑자기 엔진이 시동되지 않는다. 여러 번 시도했지만 실패한다. 그때 멀지 않은 곳에서 늑대 무리의 소리가 들린다. 상황은 매우 위급하다. 그는 급히 새 점화 플러그로 교체하고 시동줄을 당긴다. 이번에는 엔진이 힘차게 울부짖는다. 그는 좁은 길을 따라 계속 이동해 무사히 집으로 향한다. 한밤중 집에서 약 1마일 떨어진 곳에서 스노모빌이 다시 멈춰선다. 마틴은 예비 부품을 꺼내 교체한다. 하지만 몇 시간을 써도 효과가 없다. 이런 환경에서는 기온이 영하 50도까지 떨어질 수 있다. 다른 선택지가 없어 그는 눈이 멈추지 않는 가운데 걸어서 집으로 향한다. 기온은 계속 급격히 내려간다. 지친 여행 끝에 마침내 작은 통나무집이 보인다. 그곳에서 물을 마시고 하룻밤을 쉰다. 다음 날 아침 마틴은 예비 엔진을 챙겨 숲길로 다시 이동한다. 그의 몸은 금세 서리로 뒤덮인다. 낮에는 밤보다 이동이 훨씬 수월하다. 몇 시간 후에 그는 마침내 자신의 스노모빌을 찾는다. 그는 기존 엔진을 분리하고 새 엔진을 장착한다. 시동줄을 당기자 엔진의 굉음이 울려 퍼진다. 하루를 통째로 허비한 끝에 그는 내일은 더 열심히 일하기로 다짐한다. 좁은 길을 달리던 중 그는 우연히 큰 관목과 충돌한다. 그로 인해 조향 연결봉이 망가진다. 교체 부품이 없어 그는 옆에 작은 나무를 베어 임시 조향봉으로 사용한다. 수십 분간 조심히 운전한 끝에 마침내 그는 무사히 집에 도착한다. 시간이 흐르며 사냥 시즌도 얼마 남지 않는다. 그런데 거대한 눈보라가 몰아친다. 마틴의 계획은 무산된다. 눈보라가 지나간 후 그는 다시 덫을 점검하러 나선다. 하지만 이번에도 행운은 따르지 않는다. 모든 덫은 여전히 비어있다. 먹이가 빠져나갔거나 작동되지 않았다. 덫 하나하나가 헛수고로 끝나며 그는 실망한다. 시간은 밤까지 흘러가고 마틴은 마침내 자신의 작은 오두막에 도착한다. 그는 물을 끓이고 마침내 편안하게 씻을 수 있게 된다. 알래스카 산악지역에서 마틴은 모피거래 일을 맡는다. 야생동물의 침입을 막기 위해 그는 오두막을 정비한다. 못이 박힌 판자를 찾아 창문을 막고 못이 박힌 통나무를 출입구에 놓는다. 그에게 있어 이것이 흑곰을 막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현관문은 못으로 단단히 봉해진다. 흑곰이 와서 잘 때도 안전하게. 그는 모피를 비행기 옆으로 옮긴다. 외투를 벗고 이륙 준비를 한다. 하지만 이번에는 비행기 엔진에 문제가 생긴다. 마티가 최선을 다해도 시동이 걸리지 않는다. 조정석을 점검했지만 모든 장비는 정상이다. 그는 계속 시도하고 수십 분이 지난 뒤 마침내 엔진이 작동한다.
마틴은 조정석에 올라 활주를 시작한다. 이제 해질 때까지 4시간밖에 남지 않았다. 그는 서둘러 집으로 향한다. 숲속에서 비행기는 갑자기 착륙한다. 긴 여행 끝에 마틴은 마침내 집에 도착한다. 하지만 쉴 틈은 없다. 모피를 서둘러 마켓에 내다 팔아야 한다. 분주함 끝에 그는 가게가 닫히기 전에 도착한다. 그는 물건을 꺼내 구매자에게 보여준다. 품질과 크기 모두 매우 좋다. 상인은 모피 한 장 한 장을 기록한다. 그리고 2시간의 평가 후에 가격을 매긴다. 주인은 그에게 총 금액을 건넨다.
금액을 확인한 마틴은 다소 실망했다. 오늘의 성과는 너무 미미했다. 모든 비용을 제외하고 나면 거의 남는 것이 없었다. 집으로 돌아왔을 때 식량 창고는 거의 비어 있었다. 오늘 그는 외출을 준비했다. 냉장고를 채우기 위해 사슴 사냥에 나설 계획이었다. 근처 산악지대에는 큰 순록 무리가 있었다. 한 마리만 잡아도 충분했다. 몇 달은 문제없이 먹을 수 있다. 그동안 마틴은 몇 달째 가족과 떨어져 지냈다. 이번에는 가족 모두를 데리고 가기로 했다. 그는 꼼꼼히 점검했다. 집 밖에 있는 비행기 장비를 확인한 후 아내와 딸을 비행기에 태웠다. 마틴은 시동을 걸었다. 엔진이 가동되며 가족과 함께 여정을 시작했다. 알래스카의 봄은 정말 아름다웠다. 비행기에 앉아 있으면 마치 소풍을 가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몇 시간 비행 후 시야에 순록의 흔적이 보이기 시작했다. 뛰어난 조종 기술로 마틴은 천천히 조정하며 비행기를 안전하게 초원에 착륙시켰다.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노아는 매우 흥분했다. 반면 마틴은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비행기를 단단히 고정했다. 그렇지 않으면 평생 이곳에 갇힐 수도 있었다. 쌍방경으로 주변을 관찰하던 중 근처에 많은 순록이 있는 것을 발견했다. 사냥이 훨씬 수월해질 상황이었다. 그는 비행기에서 텐트를 꺼내 안전한 장소를 골라 캠프를 설치했다. 모든 준비가 끝났을 때는 이미 어두워졌다. 마틴은 모닥불을 피웠다. 사냥은 다음 날로 미루기로 했다. 다음 날 아침 마틴은 일찍 일어났다. 그가 처음 본 것은 검은 곰 한 마리였다. 이 지역에는 포식자가 자주 출몰한다. 그래서 사냥은 더욱 신중해야 했다. 아내는 창고에서 사냥총을 꺼냈고 순록 쪽으로 이동했다. 마틴은 딸을 안고 뒤따라 이동했다. 아직 위험은 감지되지 않았다. 가족 모두는 덤불 뒤에 숨어 관찰했다. 아내가 조준하고 발사했다. 단 한 발로 거대한 순록을 쓰러뜨렸다. 근처의 검은 곰은 후각이 매우 예민했다. 그래서 마틴은 서둘러 고기를 처리해야 했다. 곰이 오기 전에 그는 작은 칼을 꺼내 해체를 시작했다. 짧은 시간 안에 처리를 마쳤다. 남은 사체는 한쪽에 두었다. 전리품은 비행기에 실었다. 이후 가족은 귀가를 준비했다. 시간이 흐르면서 마틴은 순록고기에 질릴 정도가 되었다. 근처 산에는 큰 야생양들이 많이 서식하고 있었다. 가족의 식단을 바꾸기 위해 이번에는 양을 사냥해 꼬치구이를 만들기로 했다. 식량과 장비를 충분히 준비한 뒤 마틴은 비행기 시동을 걸고 새로운 여정을 시작했다. 모든 것이 순조로웠다.
그러나 산맥을 넘던 중 문제가 발생했다. 이 지역의 환경은 매우 열악했다. 폭우와 함께 강한 기류가 형성되었다. 이 상황에서는 더 이상 비행이 불가능했다. 다른 선택지는 없었다. 그는 비상착륙을 결심했다. 강풍 속에서 천천히 고도를 낮추며 조정했다. 격렬한 충격 속에 착륙했지만 안전했다. 다행히 비행기는 손상되지 않았다. 해가 지기 전까지 폭풍이 지나가길 기다려야 했다. 그는 비행기에서 텐트를 꺼내 하룻밤을 준비했다. 조금 실망했지만 내일은 날씨가 나아지길 바랬다. 알래스카의 큰 야생양들은 절벽에서 산다. 마틴은 비행기를 몰아 더 높은 곳으로 향했다. 고도가 높아질수록 기압과 강풍이 함께 증가했다. 시속 80마일에 달하는 바람 속에서 비행기는 심하게 흔들렸다. 그는 산 정상의 한 구간을 찾아 착륙했다. 하지만 지면은 매우 울퉁불퉁했다. 착륙 중 비행기가 크게 흔들렸다. 뒤쪽 바퀴가 부서질 뻔했지만 다행히 버텼다. 결국 비행기는 안전하게 멈췄다. 마틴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강풍에 비행기가 날아가지 않도록 로프를 사용해 철대 말뚝으로 단단히 고정했다. 현재 위치는 양떼에서 약 4마일 떨어져 있었다. 도보로 최소 2시간은 걸어야 했다. 그는 산비탈을 따라 이동하기 시작했다. 이곳은 매우 가파른 지형이었다. 한 번 실수하면 추락할 수 있었다. 마틴은 한 걸음 한 걸음 조심했다. 몇 시간의 산행 끝에 마침내 목표점에 도착했지만 완전히 지쳤다. 그는 텐트를 꺼내 캠프를 설치했다. 지금은 당장 휴식이 필요했다. 다음 날 아침 짙은 안개가 산을 뒤덮었다. 마틴은 바위 뒤에 숨어 날씨가 나아지길 기다렸다. 안개가 걷히자 사냥할 기회가 왔다. 산 정상에서 큰 양 한 마리를 발견했다. 그는 사냥총을 들고 조심스럽게 접근했다. 양은 아직 위험을 감지하지 않았다. 두 사람 사이의 거리는 300m 이상이었다. 마틴은 총을 들어 조준한 뒤 치명적인 한 발을 쏘았다. 산양은 즉시 쓰러졌다. 그는 칼을 꺼내 해체를 시작했다. 먼저 배를 갈라 내장 모두를 제거했다. 필요에 따라 작은 조각으로 잘랐다. 이 양은 수백 킬로그램에 달했다. 이제 비행기 쪽으로 옮겨야 했다. 그는 다시 산비탈을 오르기 시작했다. 몇 시간 후 거의 절망에 빠질 즈음 마침내 비행기가 보였다. 그리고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다. 알래스카 산맥에서.
376. 마틴은 다가오는 사냥 시즌을 준비하고 있다. 377. 비행기에 연료를 주입할 장비를 챙긴다. 작년에는 수확이 많지 않았다. 그래서 올해는 400장 이상의 가죽을 목표로 한다. 만약 올해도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다면 그는 이 삶을 포기해야 할지도 모른다. 짐을 모두 준비한 뒤 그는 가족에게 작별을 고하고 혼자 길을 나선다. 북극권의 외딴 원시림으로 향한다. 멀지 않은 산 정상에서 차가운 기류가 형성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는 날씨가 매우 혹독해진다.
이륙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마티는 주변의 이상을 감지했다. 폭우가 시야를 가리기 시작했다. 이런 상황에서 결빙이 발생하면 비행기가 추락할 위험이 있다. 갑자기 공중에서 엔진이 멈춰버렸다. 비행기는 빠르게 속도를 잃고 있다. 마티는 필사적으로 조종을 시도한다. 그리고 착륙 직전에 엔진을 다시 가동하는 데 성공한다. 죽을 고비를 넘긴 그는 다시 미소를 짓는다. 현재 주변의 시야는 매우 나쁘다. 그는 고도를 높일 수 없어 수백 미터 낮은 고도로 비행한다. 연료 소모가 커지지만 다른 선택지는 없다. 상황이 계속 악화되자 강 한가운데 모래톱을 발견한다. 이곳에 착륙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다. 비행기를 천천히 하천 쪽으로 접근시킨다. 수년간의 비행 경험을 바탕으로 마침내 모래톱에 안전하게 착륙한다. 마티는 주변에서 나무를 모아 불을 피운다. 이곳에서 하룻밤을 보낼 것이다. 다음 날 아침 날씨는 점차 좋아진다. 마티는 다시 비행을 이어간다. 알래스카의 겨울은 조금 늦게 찾아온다. 이 지역에는 아직 눈이 쌓이지 않았다. 숲을 따라 자신의 착륙 지점을 찾는다. 눈이 완충 역할을 하지 못해 착륙은 더욱 어렵다. 여러 번 흔들리며 충돌한 끝에 마침내 안전하게 착륙한다. 비행기를 고정하고 사냥용 총을 챙긴다. 이 지역에는 매우 위험한 회색곰이 있다. 항상 사냥에 대비해야 한다. 짐을 배낭에 넣고 나서 자신의 작은 통나무 집으로 향한다. 주변에는 무스의 발자국이 가득하다. 이 동물은 번식기에는 특히 위험하다. 너무 가까이 가면 공격당할 수 있다. 오솔길을 따라 주변을 살핀다. 마침내 자신의 캠프에 도착한다. 마티의 기지는 세 개의 구조물로 이루어져 있다. 가죽을 무두질하는 텐트 하나, 화장실 하나, 그리고 생활용 작은 오두막이다. 회색곰은 특히 사람의 집을 점령하는 것을 좋아한다. 그들의 발자국이 곳곳에 남아있다. 이를 본 마티는 더욱 경계한다. 배낭을 내려놓고 사냥총을 꺼내 주변을 순찰한다. 정문에는 곰의 발자국이 가득하다. 경험상 한 마리의 곰이 문을 열려 했던 흔적이다. 다행히 바닥에 철못을 박아두어 의도를 실행하지 못했다. 마티는 조심스럽게 문을 연다. 안의 장비는 모두 무사하다. 그는 밤을 보내기 위해 불을 피운다. 마침내 편안히 잠들 수 있다. 다음 날 아침, 기온은 10도까지 올랐다. 이 계절에는 보통 영하로 내려가야 한다. 이런 상황에서는 덫을 설치할 수 없다. 오늘은 잡일을 해야 한다. 일에 몰두하던 중 갑자기 무스 한 마리가 캠프로 들어온다. 서로 눈을 마주친다. 마티는 말문이 막힌다. 그는 급히 창고로 가서 총을 집는다. 무스는 여전히 멍하니 바라보고 있다. 마티는 총을 들어 조준한다. 마음만 먹으면 지금 당장 500kg의 고기를 얻을 수 있다. 하지만 잠시 고민한 끝에 총을 내린다. 날씨가 너무 더워 고기 보관이 어렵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는 무스를 살려보내기로 한다.
그는 덫을 꺼내 깨끗이 세척해 모두 솥에 넣는다. 비밀 가루를 조금 넣어 세척과 방존을 한다. 몇 시간이 지나자 덫은 새 것처럼 빛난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다. 남은 것은 먹잇감이 나타나기를 기다리는 것뿐이다. 날이 흐르고 마틴은 작년에 순록 가죽을 꺼내 손질한다. 이미 심하게 부패해 악취가 난다. 그는 이를 잘게 잘라 미끼로 사용할 계획이다. 숲에서 2주가 지난 후 마침내 큰 눈이 내린다. 이제 덫을 설치할 수 있다. 덫을 스노모빌에 싣고 60마일에 달하는 여정에 떠난다. 완주까지 최소 5시간이 걸린다. 작년에는 스노모빌 상태가 좋지 않아 수확이 거의 없었다. 그래서 최근 새 엔진을 오더했다. 부품을 기다리면서 이번에는 문제가 없기를 바란다. 눈 위의 흔적을 따라 첫 번째 덫에 도착한다. 설치에는 3분도 걸리지 않는다. 유인력을 높이기 위해 비밀 소스를 바른다. 설치를 마치고 다음 지점으로 향한다. 수많은 어려움을 넘으며 차량을 보호하기 위해 우회한다. 근처 호수에 도착해 얼음 두께를 확인한 후 조심히 건넌다. 빙하를 건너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 하지만 이번에는 무사히 통과한다. 통나무집 안에서 한 남자가 아침을 준비하고 있다.
신선한 우유를 데워 치즈케이크를 만든다. 영양가 높은 아침 식사 후 그는 스노우모빌을 타고 덫을 점검하러 간다. 스쿼럴강을 따라 수십 마일을 숲속으로 이동하지만 곧 쓰러진 나무에 길이 막힌다. 그는 나무를 치우고 여정을 계속한다. 야생에서는 이동 자체가 매우 힘들다. 위험은 항상 도사리고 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엔진에 물이 들어가 스노우모빌이 멈춘다. 그는 엔진이 회복되기를 잠시 기다린다. 해가 지고 기온이 내려가자 차 옆에서 불을 피워 몸을 녹인다. 몇 시간 후 엔진이 다시 시동된다. 집으로 돌아와 첫 번째 덫에 수확이 있었음을 발견한다. 이어서 두 번째 덫에서도 비록 작은 먹잇감이지만 그 가죽은 $200에 팔 수 있다. 덫을 점검하던 중 비행기 엔진 소리를 듣는다. 주문한 물건이 도착한 것이다. 마틴은 착륙 지점으로 가 이웃을 만난다. 앤디는 새 엔진을 가져왔다. 이번 기회에 앤디는 이곳의 삶을 체험하고 싶어한다. 마틴은 흔쾌히 환영한다. 혹독한 환경에서 동료가 있다는 것은 큰 위안이다. 그들은 통나무 집으로 돌아간다. 앤디는 기대에 가득 차 있다. 이 환경에서의 첫 생활에. 마틴은 스노우모빌에 새 엔진을 장착한다. 소리가 매우 강력하다. 그들은 휴식을 취하기로 한다. 모든 일은 내일로 미룬다. 다음 날 아침, 마틴은 앤디를 위해 영양 가득한 아침을 준비한다. 체력을 보충한 뒤 두 사람은 덫을 점검하러 나선다. 마틴은 앤디를 원시림 속 덫구역으로 안내한다. 앤디는 매우 흥분하며 집중해서 듣는다. 마틴은 설명한다. 이것이 자신의 꿈의 삶이라고. 새 엔진을 장착한 덕분에 스노우모빌은 본래의 힘을 되찾았다. 이전에 그는 덫노선을 10마일 더 연장했다. 이번에는 앤디에게 한 구간을 맡기려 한다. 떠나기 전 마틴은 위험한 환경에 대해 경고하고 철저한 준비를 당부한다. 앤디는 긴장과 흥분이 교차한다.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 한편 마틴은 걱정하면서도 앤디가 야생의 현실을 이해하길 바란다.
두꺼운 눈으로 이동이 매우 힘들다. 게다가 눈보라까지. 앤디는 자연의 혹독함을 실감한다. 첫 번째 덫을 확인하지만 아무것도 없다. 눈을 치우다가 실수로 덫이 작동한다. 다행히 장갑을 끼고 있어 다치지 않는다. 앤디는 덫을 복원하고 점검을 계속한다. 이 덫은 수란새용이지만 수확은 없다. 그는 실망한다. 마지막 덫 지점에서 앤디는 설표를 잡은 것을 발견하고 기뻐한다. 북극에서 처음 잡은 먹잇감이다. 그는 조심스럽게 덫에서 꺼낸다. 귀중한 털가죽이 손상되지 않게. 해가 지자 집결 지점으로 돌아왔지만 마티가 보이지 않는다. 점점 더 추워지고 앤디는 외로움과 불안을 느낀다. 주변에 늑대 발자국이 있기 때문이다. 몇 시간을 기다린 뒤 마티가 돌아온다. 두 사람은 재회하며 무사히 집으로 돌아간다. 수확을 확인하니 매우 만족스럽다. 이번 여행으로 $1,000를 벌었다. 통나무 집에 도착해 마티는 가죽을 벗기기 시작한다. 앤디에게 가죽 손질과 보관법을 가르친다. 며칠 연습 끝에 앤디도 성공적으로 해낸다. 다음 날 아침, 마티는 앤디의 짐을 스노우모빌에 싣는다. 며칠간 함께한 뒤 앤디는 집으로 돌아가야 한다. 두 사람은 아쉬운 작별을 나눈다. 앤디는 비행기에 올라 떠나고 마티는 다시 혼자의 삶으로 돌아간다. 다음 영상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기대해주세요. 구독도 잊지 마세요.